환경오염을 안 시키는 비누예요. 샴푸 쓰실 건가요? 조금 끈적거려도 비누 쓰세요. 내 손자, 더 나아가서 내 손자의 손자에게 내가 돈보다 더한 거 하나 주고 갈 거는 조금 더 깨끗하게 지구 쓰다가 돌려주는 거예요. 우리는 잠깐 빌려 쓰는 거라고 얘기하잖아요. 그쵸? 샴푸 쓰고 뭐하고 물 내려갈 때 보면 거기에 거품 항상 있어요. 얘는
거품이 없어.
물 닿기 전에 이미 거품이 없어요. 이 정도는 내가 후손을 위해서 해줄 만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내가 이 어깨 너무 아파서 수술했거든요. 힘줄 끊어져가지고. 그 수술했는데 3년이 지나도 회복이 안 돼.
그래요.
예, 예.
근데 그거는 사슴태반이 더 효과 있어.